여기, 안녕하세요. 뭐야. 아니, 형 여기 나와 계신다. 아니면 제가 아닙니다.
아, 형이 이렇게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요.
아니야, 내가 들 거야.
절대 줄 수 없어요.
내가 들 거야.
어디, 가게가 어디예요, 형님?
아, 여기 좀만 더 가면 있어.
아, 진짜요? 네?
형 들게, 형이 들게, 진짜.
아, 괜찮습니다, 형님.
아니야, 내가 들게. 어다.
그럼, 그럴까요? 아니, 생일 축하드립니다.
이렇게 인물이 좋아졌어.
아, 오늘 머리 컷했거든요, 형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럼 여기 이제 오픈을 또 하시는 거예요, 형님?
우리가 1943이랑 인센맥주가 있잖아.
네.
근데 요번에 새로 만든 브랜드야.
아, 아예 손님이 있나요?
이자카야를 런칭을 했어. 자연스럽게 다 들어왔더라.
아, 그래요? 여긴가요, 형님?
맞아.
아, 이 건물 아예 통째로 쓰세요? 여기 시선이라고 여러분들 안산팬 형님들이 새로운 이자카야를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건대에 지금 다 오픈한 시선이라는 이자카야에 왔습니다. 여기서 오늘 한번 간단하게 안주 몇 개 먹어보고 어떤 곳인지 구경도 한번 해볼게요. 인테리어가 이런 느낌.
처음 도전해보는 인테리어.
아, 진짜 형님?